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톱날 있었으면 잡았네. 톱날이 없으니까 딜이 빈다.
숨을 곳 따윈 없.
되게 칼같이 쓰네. 한 개 팽가이 고맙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증명.
포지션이 기가 막히잖아. 말도 안 되는 곳에서 나오잖아. 말도 안 되는 곳에서. 그렇지. 야, 그래도 여기서 대박 났다. 이러면 니달리 풀렸고 나도 나쁘지 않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잡으려고 절로 간 게 아니라 그냥 집탐 잡으려고 절로 간 건데 저렇게 됐네.
나와 마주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포식자가 이게 좋아서 조합을 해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드락도 좀 땡기는데. 드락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뭔가 이번 판 왜 이렇게 드락이 땡기지? 이거 가고 오랜만에 원형 나트리 가가지고 궁쿨이나 좀 짧게 만들어 볼까? 전 욕심이 없어. 일로 빼는 척 하다가 렌즈 돌리고 포식자 키고 까비 쭉 뺐네.
빨리 끝.
그럼 자연스럽게 아래로 무빙 내리면 되지. 사고 났는데? 킨드가 있어버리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놈들의 충성 따윈 내게 아무 의미 없.
내 쪽으로 밀고 와보던가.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이번에 톱을 날릴 수만 있으면 진짜 좋은데. 그럼 내가 이제 돌아다니기가 너무 편해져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니놈들의 충성
아, 오반데.
제압되었습니다.
뺏어갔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궁 없었니? 안 써서 더 당황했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드락이지! 드락 3번 터치는 거 낭만 있잖아. 이래서 드락을 못 끊겠다고 한 번씩. 어, 잠깐, 궁 또 있네? <laughs> 야, 잠깐만, 이거 가가지고 지금 궁 집 갔다 왔더니 왜 또 있어? 개빨리 돌긴 한다.
숨을 곳 따윈 없.
아유 아프겠다. 이런 궁쿨 30초. 들어간다고?
니놈들의 내게 아무 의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은 우리가 저희 형도 챙기자.
아무 의미.
3이라는 왜 화났어? 와, 니다리 창딜 봐. 그렇게 들어가면은 내가 어떻게 들어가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명예의 목숨
적 트리플 킬.
너무 억지로 들어간 거 아니냐? 아무리 봐도 손해인데? 치던가. 우리 유지력 좋아가지고 쳐서 불러 그냥. 보스 하다가 그냥 불러서 싸움을 보자. 나 이거 아예 대놓고 뒤에서 보여줘야겠다 포지션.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났네.
니놈들의 저승은 아무 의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안 들어가. 알아서 잡아라. 안 들어갈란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못 잡았어? 또야? 이거는 그냥 진짜 갖다 박은 거잖아. 그럼 왜 들어가? 우리 다 여기 내 위치 좀 보고 하지? 아니 저거는 그래도 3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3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네. 이거를 설계를 해서 들어갔다 하면은 뭐 할 말이 없긴 한데. 26초. 야, 26초면 그냥 사실상 3kill만 따도 충분한데? 1kill당 6초씩 주니까 그러면 궁쿨이 거의 한 6초? 거의 뭐 우르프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명예의 목숨 같은 멍청한
<laughs> 아 진짜.
아군이
저 진짜 말이 된다고 해서 들어가는 거야 그렇게? 아까 그나마 좀 이렇게 포장해줬더니 이제 이렇게 진짜 막 갖다 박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잘라줬잖아. 아예 여기서 쳐서 또 다시 싸움 보던지. 어차피 나 궁쿨 빨라. 아, 나 큰일 났다. 마오 마무리가 됐어야! 아, 됐는데. 저거 마무리가 됐어야 드락으로 한 턴 빨고 나오는데. 바로 먹어서 다행이네. 너무 급하게 들어갔어. 급하게 들어갔다기보다 마오가 저렇게 안 죽을 줄을 몰랐네. 템을 좀만 더 빨리 봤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이겼네.
Double kill. Triple kill.
와, 니달리!
Quadra kill.
아, 니달리도 잘한다. 여기서 만약 다음 턴 간다면 내가 불클 갔으려나? 그냥 쿨감 뽕이나 받으려고. 나이스. 아, 팀 잘하네. 디양도 그냥 깔끔하네요. 깔끔해.